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친구, 지인 혹은 가족과 대화를 나누던 중 상대가 무심코 던진 한마디 자랑에 마음이 씁쓸해졌던 기억. 또는 반대로 내가 무심코 자랑을 했다가 상대방의 표정이 어두워지고 대화 분위기가 미묘하게 식어버렸던 순간. 우리 모두 한 번쯤은 이런 경험이 있을 겁니다. 그때는 잘 몰랐습니다. 하지만 지나고 나면 이렇게 생각되죠. 그 말은 굳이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맞습니다. 우리는 알게 모르게 자랑이라는 이름 아래 누군가의 마음을 건드리곤 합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자랑 중에서도 특히 위험한 자랑이 있습니다. 이 자랑은 단순히 듣는 이를 불편하게 만드는 수준을 넘어 관계를 무너뜨리고 사람들과의 신뢰를 깨뜨립니다. 목에 칼이 들어와도 절대로 입 밖으로 꺼내지 말아야 할 자랑. 오늘 그 자랑 여섯 가지를 하나씩 짚어드리겠습니다. 왜 그런 자랑은 치명적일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그 순간 우리가 어떻게 말과 행동을 바꿔야 하는지 여러분의 소중한 인간관계를 지켜주는 가이드가 되어드릴게요. 혹시 지금 누군가가 떠오르시나요? 혹은 나도 모르게 자랑을 했던 기억이 떠오르시나요? 괜찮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우리 모두 함께 점검하고 조금 더 품격 있는 대화를 시작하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우리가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치명적인 자랑들 하나씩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돈 자랑 진짜 없어 보입니다. 모임에서 늘 주목받는 사람이 있습니다. 잘 차려입은 옷차림, 반짝이는 시계, 그리고 당당한 목소리. 나 이번에 사업 대박 났어. 이번 달 매출만 억 단위야. 이렇게 말하는 순간 주변 사람들은 겉으로는 와, 대단하다 하고 웃지만 속으로는 조용히 마음의 문을 닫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영수 씨였습니다. 모임에 들어서자마자 대화를 주도하며 분위기를 장악했죠. 외제차 이야기를 꺼내고 돈 자랑을 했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은 내가 살게. 이 정도는 껌이지. 모두가 박수를 치고 환호했지만 정작 계산대 앞에서 영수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겼네. 미안, 다음엔 꼭 내가 살게. 그리고는 아무렇지 않게 자리를 떴습니다. 남은 사람들은 결국 각자 돈을 나눠 계산했습니다. 그 누구도 직접적으로 말하진 않았지만 속마음은 하나였습니다. 돈 자랑은 그렇게 하더니 정작 쓸 때는 안 보이네. 여러분, 돈 자랑은 듣는 사람에게 이렇게 들릴 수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잘났는데 넌 뭐 했냐? 그 순간부터 대화는 공감이 아니라 거리감으로 바뀝니다. 사실 돈 자랑은 당신이 얼마나 부자인지를 드러내기보다 당신의 속이 얼마나 가벼운지를 보여주는 말일 수 있습니다. 빈수레가 요란하다는 말, 딱 이런 상황에 쓰는 표현이죠. 돈 자랑의 결과는 딱 두 가지입니다. 적을 만들거나 돈을 빌려달라는 사람을 끌어들이거나 둘 다 당신이 바라던 결과는 아닐 겁니다. 조선의 성리학자 율곡 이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큰 부는 큰 덕이 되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무거운 짐일 뿐이다. 돈은 자랑의 대상이 아니라 나눔과 배려를 통해 그 진짜 가치를 발휘해야 합니다. 물론 돈을 많이 벌었다는 건 칭찬받을 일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어떻게 말하느냐, 언제 말하느냐, 그리고 어떻게 행동으로 보여주느냐에 따라 그 의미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돈 자랑이 하고 싶어질 땐 혀를 꽉 깨물고 참아보세요. 조용히 행동으로 보여주는 사람에게 더 큰 신뢰가 따라옵니다. 와, 저 사람 진짜 멋지다라는 말은 자랑이 아니라 묵묵히 행동으로 품격을 드러내는 사람에게 돌아가는 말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진짜 잘 벌고 잘 쓰는 사람이라면 말이 아닌 행동으로 보여주세요. 그 순간 여러분의 신뢰는 더욱 단단해지고 주변 사람들은 말없이 여러분의 곁에 머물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자녀 자랑 누군가에겐 칼이 됩니다. 점심 식사 모임이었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앞에 두고 웃음꽃이 피던 그 순간 수진 씨는 환한 미소로 아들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우리 애가 이번에 대기업에 합격했어. 외국 대학 나와서 그런지 바로 스카우트 되더라고. 말끝마다 자부심이 묻어났습니다. 다른 엄마들은 겉으로는 와, 대단하다라고 말하며 박수를 쳤지만 분위기는 어딘가 묘하게 가라앉았습니다. 그중 민정 씨는 말없이 고개만 끄덕이며 웃어 보일 뿐이었습니다. 사실 그녀의 딸은 몇 년째 취업 준비 중이었습니다. 좋은 대학을 나왔지만 몇 번의 면접에서 고배를 마시고 이제는 자신감까지 잃어가고 있던 상황이었죠. 모임이 끝난 뒤 민정 씨는 조용히 혼잣말을 했습니다. 저런 얘기 들으면 괜히 우리 애만 더 초라해 보이잖아. 여러분, 자녀 자랑은 듣는 사람에게 이렇게 들릴 수 있습니다. 우리 애는 이렇게 잘 나가는데 내 애는 뭐 하고 있니? 그 말이 칼처럼 들릴 수도 있습니다. 기쁜 마음의 한 자랑이지만 그 자랑은 듣는 이에게 비교와 열등감이라는 그림자를 드리우게 됩니다.
특히 자녀에 대한 자랑은 단순한 성취 이야기를 넘어서 부모의 자존심, 가족의 체면과 연결되기 때문에 더욱 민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 아이가 잘 된 것이 자랑스러울 수는 있지만 그 기쁨이 누군가에게는 상처가 되기도 한다는 걸 우리는 종종 잊곤 합니다. 공감 없는 자랑은 결국 관계를 무너뜨리는 독이 됩니다. 율곡 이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신의 자랑은 잠시 내려놓고 타인의 마음을 먼저 살펴라. 그것이 품격이다. 물론 자녀가 잘 된 건 정말 기쁜 일입니다. 하지만 그 이야기를 꺼내기 전 지금 이 대화의 분위기, 이 사람들의 상황, 그리고 상대의 마음은 어떤 상태일까? 한 번쯤 생각해보는 것이 바로 배려입니다. 자녀 자랑이 하고 싶을 땐 혀를 꽉 깨물며 잠시 멈춰보세요. 그리고 대신 다른 부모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 진심으로 아, 많이 애쓰셨겠어요. 대단하세요. 라고 말해줄 때 그 자리는 더 따뜻하고 더 품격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진정한 품격은 자랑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따뜻한 공감과 배려 속에서 자연스럽게 빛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마음을 따뜻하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자랑스러운 사람입니다. 이제 그 마음을 나눔과 공감의 언어로 전환해 보세요. 그 순간 여러분은 어떤 자랑보다 더 감동적인 이야기를 사람들의 마음에 남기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 학벌 자랑 현재의 나를 망칩니다. 회사 회식 자리, 적당히 취기가 오른 선배 민철 씨가 술잔을 들며 말했습니다. 자, 우리 한국대 후배들 어디 있어? 진짜 일 잘하지. 역시 우리 학교 출신들은 타고났단 말이야. 회사도 우리 학교 애들 좀 더 뽑아야 해. 자리에 있던 직원들은 어색하게 웃으며 맞장구를 쳤습니다. 아, 네 선배님 맞아요. 하지만 그 자리에 앉아있던 정은 씨는 아무 말 없이 술잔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지방대 출신으로 누구보다 열심히 실력으로 인정받기 위해 노력해온 사람이었습니다. 수치로 보이는 스펙보다 성실함과 꼼꼼함으로 지금의 자리에까지 오른 사람이었죠. 집으로 돌아가는 길, 정은 씨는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습니다. 일은 내가 다 하는데 왜 이렇게 서럽지? 여러분, 학벌 자랑은 듣는 사람에게 이렇게 들릴 수 있습니다. 나는 똑똑하고 인정받는 존재야. 너는 나만큼 못하겠지. 이 말은 관계 속에 보이지 않는 벽을 만듭니다. 무언의 서열을 만들고 차별 없는 대화를 단절시킵니다.
학벌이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과거의 성취입니다. 그러나 오늘의 나를 증명해주는 절대 기준은 아닙니다. 우리는 흔히 좋은 학교를 나왔다는 것만으로 사람을 평가하고 기대치를 부여하려 합니다. 하지만 진짜 지혜로운 사람은 학벌을 자랑하기보다 다양한 사람들과 겸손하게 어울리고 협력할 수 있는 태도와 자세를 중요시합니다. 성리학자 다산 정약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정한 배움은 겸손에서 비롯되며 교만은 그 가치를 깎아내린다. 학벌로 자랑하고 우월감을 드러내는 순간 우리는 진짜 배움의 의미를 잃게 됩니다. 학벌은 나를 돋보이게 할 수 있지만 그것을 자랑으로 바꾸는 순간 상대방의 마음을 눌러버리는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좋은 학교를 졸업하셨나요? 그렇다면 말로 자랑하기보다 겸손과 배려로 사람들의 존경을 끌어내는 사람이 되어보세요. 그럴 때 사람들은 여러분을 대단한 학벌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 정말 멋진 태도를 가진 사람으로 기억할 것입니다. 학벌 자랑이 하고 싶을 땐 혀를 꽉 깨물고 참아보세요. 대신 동료들의 장점을 발견하고 함께 성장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보세요. 진정한 품격은 과거의 타이틀이 아니라 현재의 행동과 배려 속에서 빛납니다. 오늘 여러분의 겸손함이 누군가에게는 위로가 되고 누군가에게는 존경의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인맥 자랑 공허한 외침에 불과합니다. 저녁 모임에서 분위기를 휘어잡은 사람, 바로 태호 씨였습니다. 그는 대화가 시작되자마자 자신 있게 말했습니다. 나 홍길동이랑 진짜 친해. 걔 집에도 몇 번 갔었고, 이번에 낸 책도 나한테 사인해줬다니까. 주변 사람들은 겉으로는 와, 진짜 대단하다라고 맞장구를 쳤지만 속으로는 하나같이 복잡한 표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모임이 끝나고 사람들이 흩어지던 순간 한 사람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지가 잘나야지. 주변 사람들만 잘나면 뭐하냐? 여러분, 인맥 자랑은 듣는 사람에게 이렇게 들릴 수 있습니다. 내 주변에는 이렇게 대단한 사람들이 있어. 근데 넌 뭐 있니? 이 말은 공감보다 상대적 박탈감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당신이 누구를 아느냐보다 당신이 어떤 사람인가에 더 큰 관심을 둡니다. 누군가의 이름을 빌려 자신을 포장하려는 사람은 오히려 자신의 빈자리를 드러내게 됩니다. 마치 스스로 빛날 수 없으니 다른 사람의 그림자에 숨어 있는 것처럼 보이게 되죠. 정말 대단한 인맥이 있다면 굳이 자랑하지 않아도 사람들은 압니다.
진짜 관계는 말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드러납니다. 왜냐하면 그 인연은 말보다 행동에서 풍겨지기 때문입니다. 인맥 자랑은 결국 나도 저 사람이랑 연결되어 있어라는 간접적 자존감을 말하는 겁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런 연결고리보다 지금 이 자리에서 당신이 보여주는 성실함, 진심, 태도를 더 중요하게 여깁니다. 조선시대 율곡 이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타인의 빛을 빌려 자신을 꾸미는 이는 결국 그림자에 갇힌다. 주변 사람들의 명성은 당신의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정말로 빛나고 싶다면 자신의 능력과 진심으로 관계를 쌓는 것이 먼저입니다. 혹시 인맥 자랑을 하고 싶은 순간이 오신다면 혀를 꽉 깨물고 참아보세요. 대신 여러분의 장점, 경험, 노력으로 대화를 채워보세요. 사람들은 진짜로 자기 힘으로 무언가를 일궈낸 사람에게 깊은 감동을 느낍니다. 그 사람이 가진 인맥보다 그 사람 자체가 얼마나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인지를 보고 싶어 합니다. 오늘 여러분이 사람들과 나누는 대화에 이름 대신 진심을 담아보세요. 그 순간 여러분은 더 이상 누구의 친구로 기억되는 사람이 아니라 자체로 빛나는 존재로 기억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신뢰는 오래오래 진짜 관계로 이어질 것입니다. 다섯 번째, 동네 자랑 주소에서 품격은 나오지 않습니다. 저녁 모임의 테이블, 따뜻한 식사와 함께 대화가 한창이던 시간. 그 중심에는 혜린 씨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밝은 목소리로 이렇게 말문을 열었습니다. 우리 동네 한국동 알지? 요즘 서울에서 제일 뜨는 곳이야. 새로 생긴 카페며 고급 레스토랑도 다 몰려 있어. 그리고 솔직히 사는 사람들 수준이 달라. 그 말에 다른 사람들은 겉으로 놓아 부럽다 하고 웃었지만 표정에는 미묘한 기색이 스쳤습니다. 특히 민영 씨는 그 말을 듣고 말없이 웃기만 했습니다. 그녀는 조금 떨어진 외곽 지역의 전셋집에서 아이들과 함께 어렵게 생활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모임이 끝난 후 민영 씨는 조용히 속으로 되뇌었습니다. 이제 이 모임엔 못 나오겠다. 나 같은 사람이 무슨 낯으로? 여러분, 동네 자랑은 듣는 사람에게 이렇게 들릴 수 있습니다. 나는 이런 고급 지역에 살아. 너는? 이 자랑은 순식간에 사람들 사이에 위화감과 거리감을 만들어냅니다. 사람들은 당신이 어디에 사느냐보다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더 알고 싶어 합니다. 진짜 따뜻한 집은 주소가 아니라 그 안의 정과 이야기로 만들어지는 법입니다. 좋은 동네에 사는 건 충분히 자랑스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타인을 낮추는 기준으로 삼는 순간 그 동네의 이미지보다 당신의 품격이 먼저 깎여나갑니다. 조선 성리학자 율곡 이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의 가치는 외형이 아니라 그 안에서 나오는 덕에 있다. 우리는 종종 무의식적으로 나는 이런 곳에 살아라는 말을 자신의 가치로 연결 지으려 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품격은 그 지역이 아닌 그곳에서의 삶의 태도에서 나옵니다. 혹시 여러분도 좋은 동네에 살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자랑보다는 그곳에서 어떤 추억을 쌓고 있는지를 나눠보세요. 우리 동네에서 이웃들과 함께 김장했어요. 이 카페에서 아이랑 소중한 시간을 보냈어요. 그런 따뜻한 이야기가 사람들의 공감을 이끌어냅니다. 동네 자랑이 하고 싶다면 혀를 꼭 깨물고 잠시 멈춰보세요. 그 대신 지금 내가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를 진정성 있게 나누는 대화를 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럴 때 사람들은 부럽다가 아니라 참 따뜻한 사람이구나 라는 말을 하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이 있는 그 자리, 그 주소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곳에서 얼마나 따뜻하게, 얼마나 성실하게 살아가고 있는지가 진짜 자랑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머무는 그곳이 세상에서 가장 고급스러운 장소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명품 자랑. 진정한 품격은 물건이 아닙니다. 점심 식사 자리에선 늘 대화의 중심이 되는 사람이 있죠. 이번엔 은지 씨였습니다. 그녀는 커피잔을 내려놓으며 자연스럽게 가방을 테이블 위에 올렸습니다. 이거 봐. 이번에 땡땡 브랜드 신상 나왔길래 바로 질렀지. 백화점에선 구하기도 힘들다더라. 내가 진짜 어렵게 샀어. 몇백만 원짜리라니까. 모두가 우와 멋지다 하고 반응했지만 그 말에 담긴 온도는 모두가 알고 있었습니다. 부러움 반, 어색함 반. 그 자리에 있던 수진 씨는 내내 입을 꾹 다물고 있었습니다. 사실 그녀는 두 아이 학원비와 생활비를 아끼느라 자신을 위한 소비는 한동안 꿈도 못 꾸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모임이 끝난 뒤 수진 씨는 조용히 마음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정말 부럽다. 난 평생 저런 가방 하나 못 사볼지도 몰라. 여러분, 명품 자랑은 듣는 사람에게 이렇게 들릴 수 있습니다.
나는 이렇게 잘 나가고 있어. 너랑은 달라. 이 말은 위축감과 거리감을 동시에 줍니다. 물론 좋은 물건을 소유하고 멋지게 자신을 표현하는 건 나쁜 일이 아닙니다. 문제는 그것을 자신의 가치로 착각할 때입니다. 사람들은 당신이 어떤 물건을 가졌는지가 아니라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더 보고 싶어 합니다. 아무리 비싼 브랜드를 걸치고 있어도 말투 하나, 눈빛 하나에 그 사람의 진짜 품격이 드러납니다. 그리고 그건 가격표로는 설명되지 않습니다. 조선 유학자 퇴계 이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화려함이 아니라 내면의 정직함과 배려가 사람을 완성한다. 명품은 당신을 잠시 돋보이게 만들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의 기억에 오래 남는 것은 그 명품을 들고 있는 사람의 행동과 태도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명품을 샀던 기억이 있으신가요? 그 기쁨, 자랑하고 싶어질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 순간 혀를 꼭 깨물고 한번 참아보세요. 그 대신 여러분이 가진 따뜻한 마음과 진심을 먼저 나눠보세요. 당신이 누군가에게 베푼 배려, 도와준 경험, 함께 울고 웃어준 기억들이 진짜 명품보다 더 반짝이는 감동이 되어 돌아올 겁니다. 오늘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보여줄 수 있는 가장 값진 건 수백만 원짜리 가방이 아니라 진심이 담긴 말 한마디와 배려, 깊은 행동일지도 모릅니다. 진짜 명품은 당신의 손에 들린 가방이 아니라 당신이 사람들과 맺는 관계, 그리고 그 속에서 드러나는 인격과 태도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의 말과 행동이 그 어떤 브랜드보다 반짝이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빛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오래오래 기억될 것입니다.